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더쎈 이십삼 년 등록에 이십삼 년형 바로 신형 나오기 바로 직전의 모델이고요. 차량은 영업용 넘버랑 차량이랑 동시 매각할 겁니다. 어, 지금 이 차량은 육만 팔천 킬로미터대 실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장님 여기 같이 계시는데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사장님께서 증톤을 하셔야 돼요. 일자리 때문에 오 톤으로 증톤을 하셔야 돼서 제가 사장님 구매하실 차는 제가 따로 잡아드렸고요. 사장님께서 저 믿고 이렇게 거래를 응해 주셨고, 이렇게 사장님은 통으로 판매를 하시기를 원하셔서 제가 이걸 통으로 지금 판매하려고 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차량 한번 보시죠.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더쎈 신형 모델 나오기 전 모델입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이 차량을 출고하셔서 어, 얘 더쎈이 사 톤이잖아요. 타이어 앞 타이어가 이삼오가 껴져 있어야 돼요, 원래는. 근데 사장님이 이사오로 사백만 원을 들여서 휠 타이어랑 다 전부 다 교체를 하셨습니다. 왜냐? <clears throat> 사실 열 팔레트 모델이 더쎈도 그렇고 마이티도 그렇고 과한 사양이에요, 사실은. 하지만 롤링이나 이런 거를 줄이기 위해서 연구하다가 요즘 추세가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 더쎈 차주분님께서 이렇게 만드시는 게 유행이라셔서 했는데 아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순정도 가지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순정으로 교환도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외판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급하게 오시느라고 세차를 못 하셨어요. 그래서 세차 안 한 게 지금 요, 요 컨디션입니다. <clears throat> 세차하면 볼 것도 없어요. 저는 세차한 차를 따로 사장님이 만나 뵙고 상담해드리라고 만나 뵙고 본 적이 있는데 차 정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차 외판 이거 압축 판넬 로 제작이 되어 있는 아주 고급 윙이 올라가져 있고요. 뒷타이어 트레드도 아주 넉넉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보시면은 개별 넘버가 같이 동시에 붙어져 있, 있기 때문에 개별 넘버 이거 같이 구매하시는 분은 뭐 임자 만난 거죠. Thank you죠. 그리고 뒷 문짝도 보면은 가장 부식이 많이 되는 부분 다 서스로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윙 제어는 육천이백오십에 윙 높이는 아 육천이백에 윙 높이는 이천삼백, 폭 이천사백이 나오는 완전 풀 제원 사이즈의 차량입니다. 네, 반대편도 한번 보시면은 땜빵 자국 조그만하게 하나 있어요. 예, 땜빵 자국 조그만하게 하나 있고 전체적인 윙 왁구라든지 아주 이쁘게 관리 잘 하시면서 타셨고요. 공구함 큼지막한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공구함 큼지막한 거 다 들어가 있고 차량 컨디션은 신차 보증기간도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고 그 다음에 문제될 거는 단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칠 까져 있는 부분 일절 없습니다. 차량 내부 한번 보시죠.
차 내부는 지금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시트를 개조했습니다. 시트를 지금 리무진 시트로 어, 돈 추가금을 주셔서 개조를 한 상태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포채널 카메라도 지금 해 놓으셨고, 그 다음에 뭐 요렇게 뭐야 원래 순정 모니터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랑 이런 거 기타 등등 다 있습니다. 뭐 나머지 것들은 사장님이 신차를 옮겨가시면서 가져가실 거고요. 나머지 거 이 외에는 다 사장님께서 주실 겁니다. 모든 세팅이 다 되어 있으니까 그냥 인수 받으셔서 운행만 하시면 되고요. 인수 전에 혹시라도 뭐 경고등이 떠 있거나 뭐 문제가 있거나 이러면은 다 해주기로 약속하고 판매를 할 거고요. 그리고 신차 보증 기간이 있기 때문에 타타대우를 편안하게 들어가셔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편안하게 이제 남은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제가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 어, 소리도 아주 굉장히 좋고요. 어, 그새 사장님께서 일을 또 열심히 하셨네요. 실주행거리 추정하겠습니다. 칠만 팔백 킬로미터. 아마 인수하실 때 되면은 칠만 오천까지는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칠만 오천 킬로미터라고 정리를 하고요. 어, 더쎈 필요하신 분들 열 팔레트입니다. 열 팔레트 더쎈 넘버와 동시 같이 진행하실 분들 직거래 차량입니다. 직거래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아주 좋은 기회니까 놓치지 말고 후회하지 말고 이유 불문하고 연락 주세요. 예, 전화 문의해서 가격 문의해보면 넘버 금액이랑 같이 동시에 진행하실 분 해드릴 겁니다. 이음트럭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